안녕하세요. 안준걸의 프리미엄 펜화 강의. 오늘은 욕실 한 귀퉁이 그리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풍경어반스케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구조 우선의 펜 풍경화를 그렸다면 오늘은 개체 중심으로 개체를 하나하나 그려가는 어반스케치, 펜 어반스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우선은 제일 앞에, 제일 내가 먼저 보이는 사물을 먼저 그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대략적인 화면을 좀 좁히는 게 낫겠죠. 어디까지 그릴지 딱 정하시, 이 사각 프레임 안에 다 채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유롭게, 네. 제일 위에 있는 개체부터 하나씩 차분하게 그려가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개체를 똑같이 그리기보다는 개체 부분 부분을 그려가면서 사물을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느낌이 들어있게, 구조 우선의 그림보다 이 펜선이 좀 천천히 진행이 되죠. 구조 우선의 그림이 이제 말 그대로 공간의 구조를 중심으로 그린다면 이 물체 중심, 그 개체 우선의 방법은 말 그대로 개체의 중점을 두는 그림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개체를 하나하나 차분차분하게 그려가시면 됩니다. 이럴 때 조금 이제 신경을 써야 될 게 이 공간이 가지는 대략적인 느낌을 눈으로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개체를 배치를 해주는 게 좋겠죠. 복잡한 풍경이기는 하지만 구조 우선은 이제 어떤 그림을 완성했을 때 탄탄하게 보여지는 어떤 구조의 시원시원한 선맛이 중요하다면, 이 개체 우선의 중심의 그림은 아무래도 구불구불하게. 요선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천히 그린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구조 우선 중심의 그림은 약간 직선이 많다면 이 개체 우선 중심은 구불구불한 그 선 자체가 주는 어떤 개성 있는 표현이 좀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펜선이 주는 이 구불구불한 재미가 많이 좀 드러나는 그림을 그려서 저는 또 개체 우선으로 사실 그림을 많이 그리는 편이에요. 천천히 그려서 선 하나하나가 따박따박 잘 살아오르는 그런 펜화를 그리게 됩니다. 구조 우선의 중심의 그 펜화는 약간 그림에 좀 긴장감이 살아있다면 이 개체 우선 중심의 그림은 멍 때리기 좋은 그림 같아요. 자, 지금 이제 개체 우선의 중심을 그릴 때 제일 이제 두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 사물들이 그 자리에 제대로 놓여져 있는지, 그게 제일 긴장이 되시죠. 그럴 때 요 사물의 간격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진에서는 좀 간격이 좀 넓은데 좀 좁혀놨네요. 자, 관계없습니다. 자, 요 개체들이 어느 정도 그려졌으니까 요 선반을 이제 그려야겠네요. 그죠? 선반을 그릴 때도 선반의 폭을 어떻게 그릴지 좀 궁금하시죠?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리냐면 이 선반의 폭에서 이 샴푸가 가운데 대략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부터 여기까지 중에서 그러면 얘가 가운데 있다라면은 이 폭만큼 요 폭을 가는 거죠. 이렇게 눈대중을 합니다. 근데 개체를 똑같이 안 그리는 거는 구조 중심의 그림이나 개체 중심의 그림이나 사실 똑같습니다. 구불구불하죠.
그래서 이 사물을 맞출 때, 크기를 맞출 때는 높이를 비교하신 다음에 높이를 비교해서 그리시고, 그 다음에 이 선을 제대로 긋기보다 이 바닥의 위치를 신경을 써주시면 조금 더 편안한 크기를 맞추기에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개체 중심의 그림에서는 이렇게 조금 더 사물들의 관찰을 조금 더 꼼꼼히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불구불한 여유 있는 선들이 잘 표현이 되죠. 물론 개체 우선 중심이 그림이 잘 되고 구조 우선의 중심이 그림이 잘 안 되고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죠. 상황에 따라 다르고 그 다음에 취향에 따라 다르겠죠. 이렇게 조금 산뜻하고 시원시원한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조 우선의 중심에 그림을 그리시면 될 것 같고, 아기자기하고 편안한 선들로 그림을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그 개체 우선의 그림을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따박따박 채워가시면 됩니다. 개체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럴 때 좀 긴장이 되시죠. 내가 그림이 잘 그려지고 있는지, 어디를 어떻게 그릴 건지 좀 두려우실 거예요. 자, 이제 밑에 물체를 그릴 때, 이제 밑에 물체를 그릴 때는 좀 공간이 좀 이제 달라졌죠. 공간이 달라졌을 때 밑에 물체에, 자, 위에 물체와 수직으로 살짝 비교를 해서, 살짝 비교를 하고, 간격도, 요 간격도 물체의 간격을 비교를 해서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간격이 예를 들어서 요 꼭지의 크기만큼의 간격이다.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이 자료 사진에 보여지는 이 풍경이 물체가 비교적 나란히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앞에 있는 물체를 먼저 그리게 되는데, 나란히 있기 때문에 내가 눈에 보이는 기준의 개체를 아무거나 선택을 하셔도 관계없습니다.
물체 하나의 모양이 어색하더라도 그 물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좀 적극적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. 펜선을 천천히 쓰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그릴 수 있죠. 자, 이렇게 이제 겹쳐져 있을 때, 이제 이 두 사물이 겹쳐져 있어요. 그럴 때 얘를 먼저 그려도 되지만 다 그릴 수는 없죠. 그 위치만 이제 잡아 놓습니다. 참 마음대로 그리는 형태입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형태를 마무리 짓습니다. 벽에 있는 그림자도 같이 그려주게 됩니다. 물체가 많을 때는 이 그림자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사물들을 공간에 안착시키는 역할도 하지만 이 사물 각자 각자가 분리가 되는 그런 역할도 이 그림자가 굉장히 강하게 해주거든요. 특히나 이렇게 겹쳐졌을 때. 자, 그 다음 수도꼭지가 나왔네요. 자, 수도꼭지와 이 샴푸와의 간격도 마찬가지. 대략 보니까 샴푸 하나만큼의 간격이 있는 것 같아요. 수도꼭지를 그리기가 참 어렵죠. 자, 위에 면, 옆면 요것만 신경을 써서 그려주시더라도, 그것만 신경을 써서 그리시더라도 훌륭하게 그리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인공사물을 그릴 때 되게 중요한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이렇게 사물의 두께를 하나씩 이렇게 두께를 살짝 두 손으로 그려주는 게 참 좋아요. 각을 잡아줄 때. 네.
이렇게 이제 이렇게 좀 때타올이죠. 때타올인데 때타올 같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이제 개체는 휘어져 있는 걸 조금 더 과장하는 게 재미있습니다. 요 타올의 어둠을 그릴 때는 타올의 결을 따라서 어둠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펜선의 이 흐름이 타올의 입체를 만들어줍니다. 밝은 부분 잘 남기시고요. 비누 그리네요. 또 비누 옆에 또 요상한 사물이 하나 걸려 있어요. 이렇게 복잡한 걸 그릴 때는 일단은 보여지는 모양, 꼬불꼬불한 보여지는 모양을 먼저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위에 면, 이렇게 겹쳐진 위에 면, 그 다음에 안쪽 면, 이렇게 그리시면은 복잡하더라도 뭔가, 그러니까 복잡하더라도 구조가 뭐 있거든요. 그 구조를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살짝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머리띠 같은데요. 자, 그 다음 이제 요 틀. 이것도 두께를 잘못 그렸다고 뭐 이렇게 실망하실 필요 없어요. 두께를 잘못 그리면 어차피 이 나뭇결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선 더 그리셔도 됩니다.
그 다음 이제 요게 이제 어둠 안에 있죠. 어둠 안에 있을 때 나무 결을 먼저 그리시고 이 세로선을 그리셔도 되지만, 일단은 이 나무가 이렇게 꺾여 있죠. 이렇게 꺾여 있어요. 꺾여 있으니까 이 나무의 구조를 먼저 그려주시고, 그 다음 이 나무의 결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빛이 들어가니까 밝게 남기죠. 꺾이는 부분 두 손으로 그리시는 게 조금 더 부드럽게 둥글게 꺾이는 느낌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. 자, 나무의 나이테를 그려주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이 바닥을 받치는 굉장히 중요한 틀, 바로 이제 욕조죠. 욕조 선을 그려주시는데, 뭐 마음대로 그리셔도 되긴 되는데 조금 더 안정감 있게 하시려면, 자, 이 나무 틀을 그릴 때 이 위에 있는 선반의 기울기하고 조금 대략적으로 맞춰졌죠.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살짝 맞춰줍니다. 이 수평과 대략 수평이 되겠죠. 욕조에 이런 틀들을 그릴 때도 약간 부드럽게 꺾이겠죠. 여기가 하나는 실선으로 쭉 그려주시고 꺾여지는 부분은 약간 이렇게 끊어진 부분처럼 이렇게 그려주시면 여기가 부드럽게 꺾이는 느낌처럼 됩니다. 저번 영상이죠. 저번 영상에 구조 중심의 펜 어반스케치 풍경화를 그릴 때는 피그먼트 라이너 펜을 쓰는데 지금 만년필을 쓰고 있죠. 네, 요게 이 피그먼트 라이너 펜은 좀 속도감 있는 펜선을 써도 선이 잘 나옵니다. 경쾌하게. 근데 이 만년필은 좀 속도감 있는 선을 쓰게 되면은 가끔씩은 잘 선이 자연스럽게 안 나올 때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선이 천천히 쓰기 때문에 만년필 선에 어떤 사각 그림도 느끼고, 그다음에 좀 도톰한, 부드럽고 도톰한 느낌의 펜선을 이제 만년필 선이 좀 좋기 때문에 이걸로 만년필로 그리겠습니다. 자, 지금 개체들은 어느 정도 지금 다 되어가고 있죠. 자, 선반의 디테일을 조금 더 그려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사물들이 다 그려졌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는 벽면에 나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에서 지금 아래로 내려다 보기 때문에 중심선, 그러니까 가장 수직선 하나를, 수직선, 직각이 되는 수직선 하나를 딱 잡아주시고 밑으로 가면서 조금씩 모아질 수 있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투시의 기본은 내 눈에서 멀어질수록 작다입니다. 내가 지금 위에서 보고 있으니까 이쪽이 내가 가까운 데고 밑으로 갈수록 내 눈에서 멀어지겠죠. 그래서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투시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. 내 눈에서 멀어질수록 작아진다. 자, 이 나무들도 두께가 있기 때문에 두 손으로 그어주게 됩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 조금 조금씩 퍼져나가게 살짝.
나무의 디테일을 첨가해주는, 전체 그림이 좀 재미있긴 하지만 조금 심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나무 결을 과감하게 한번 살려주겠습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이 가진 특징을 만들어주는 걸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럴 때는 이 나무 결도 이 펜선, 이 만년필선이 좀 두껍거든요. EF선이라서 이 선으로 그리면은 조금 이 사물들이 좀 죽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나무 결은 펜선을 바꿔서, 만년필은 바꿀 수가 없죠. 만년필은 굵기가 정해져 있습니다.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피그먼트 라이너 펜, 좀 가는 펜으로 나무의 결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밑에는 좀 어둡기 때문에 이 굵은 만년필선으로 나무의 결을 그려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바꾼 펜선은 0.03입니다. 한번 써보고, 네. 너무 빽빽하게 채우기보다는 약간 삼각형 느낌으로 나무 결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실 때 무작정 그리시기보다는 되도록이면 요 사물, 지금 사물들이 벽보다 좀 대략적으로 대부분 다 밝아요. 그래서 사물들의 딱딱딱 이제 이 사물들의 선에 꼼꼼하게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느낌을 이 나무의 어둠들이 이 사물들의 밝음을 조금 설명해 주는 느낌처럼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이구, 이 0.3이 너무 가느네요. 자, 펜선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존재감이 없네요, 펜선이. 자, 지금 이거는 0.2입니다. 0.2. 자, 열심히 이 나무의 결을 그려보겠습니다. 이때는 이제 한 번에 쭉쭉 그려서 좁은 면, 좁은 간격, 넓은 간격, 그 다음에 또 긴 선, 짧은 선 변화를 충분히 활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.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펜으로 개체를 하나하나 그리면서 욕실 풍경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 우선은 요 소재 자체가 그림으로 그려질까? 그림을 그렸을 때 재미있을까? 라고 좀 의심이 드는 그런 소재이긴 했죠. 근데 이제 어떤 거든 자연스럽게 놓여져 있는 사물들이 있는 거를 이제 차분하게 그리면은 나름대로 그 자연스러움이 주는 그 느낌이 그림 속에 나타나면은 그 자체가 재미있는 그림의 소재가 됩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그림, 이 스타일 자체가 멍 때리기 참 좋은 스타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하나하나 차분하게 그어가는 펜선들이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게 됩니다. 똑같지 않더라도, 이 사물과 똑같지 않더라도 내가 만드는 어떤 가상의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오늘도 펜 스케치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집의 구석구석을 한번 마음 편하게 펜선으로 천천히 사물의 모양 똑같이 그린다는 생각 다 버리시고 천천히 꾸불꾸불 하나의 형태를 만들어 보시면서 완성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공간공간을 비워서 좀 여유로운 화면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